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핏키니쭈장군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오늘 영상은 평상시 선수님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해요. 제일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의상 컬러 관련 질문인데요. 예를 들자면 대부분 여자 선수님들, 여자분들은 핑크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누구나 다 어울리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사람마다 고유의 컬러 톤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걸 퍼스널 컬러라고 하죠. 시합은 무대에서 내가 제일 예뻐 보이고 또 한 번이라도 더 눈길을 더 받아야 좋은 그런 날이잖아요. 본인의 매력을 100% 아니 120% 끌어낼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퍼스널 컬러에 맞춰서 의상을 일단은 준비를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스타일링이나 헤어, 메이크업, 액세서리, 포징 이런 것들을 본인을 전체적으로 이미지 메이킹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예를 들어서 의상은 굉장히 시크한 블랙으로 준비를 하셨는데 메이크업은 핑크핑크한 여성스러운 컨셉이라던가 포징도 절도 있는 시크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하늘하늘 요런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하신다면 전체적으로 너무 언밸런스 하겠죠. 물론 그러면 어떤 면에서는 좀 물론 그렇게 해서 튈 수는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그렇게 호감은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인의 퍼스널 컬러를 먼저 찾으신 후에 의상 컬러를 선택을 하시고 그에 맞게 전체적인 헤어, 메이크업, 액세서리, 워킹, 포징 같은 것들로 연습을 하시면, 맞춰주시면 본인의 매력에 120%, 200% 이끌어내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막연하게 이미지 메이킹을 해야지 하고 접근을 하시면 배가 산으로 가듯이 일관성 없는, 오히려 본인의 매력을 저하시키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겠죠. 물론 심사의 의상 자체를 평가하진 않아요. 심사는 근데 로보트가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슷비슷한 몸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당연히 이미지 메이킹을 전체적으로 잘한 그런 선수에게 눈길이 좀 더 가겠죠. 그러면 한 번이라도 시선을 더 받는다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퍼스널 컬러를 먼저 알고 의상 컬러를 정하시고 전체적인 이미지를 메이킹 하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러면 본인의 퍼스널 컬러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내 퍼스널 컬러가 뭔지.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테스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테스트 잘들 해보셨어요? 네, 저는 여름 쿨 톤이고요. 사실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세세하게 나누지 않더라도 쿨 톤인지 웜 톤인지 정도만 알아도 최악의 선택은 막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의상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더 드릴 건데요. 같은 보라색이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쿨 톤한테 조금 더 잘 어울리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보라색이에요. 바이올렛 컬러예요. 큐빅 컬러도 약간 푸른색 계열로 올려줘서 조금 더 쿨 톤 선수님들이 예쁘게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색상의 의상입니다. 근데 반면에 웜 톤이신 분들이 이런 색상을 입으시면 되게 안 어울리실 수가 있어요. 웜 톤인 분들은 요런 약간 플럼 핑크기가 좀 섞여 있는 따뜻한 느낌의 요런 보라색을 입으셔야 훨씬 어울리게 입으실 수가 있는데, 하지만 나는 파란색이 꼭 입고 싶어. 웜 톤인데. 근데 너무 안 어울려. 이런 경우에는 조금 어울리는 퍼스널 컬러를 먼저 찾아드린 다음에 그 위에 큐빅으로 이렇게 컬러톤을 중화를 시킨다고 해야 될까요? 컬러톤을 이렇게 올려서 맞춰드릴 수가 있어요. 웜 톤 보라를 어울리는 그런 선수님한테 이렇게 푸른색 큐빅을 조금 올려드려서 조금 합의점을 찾는 거죠. 중간 합의점을 찾는 거죠. 이렇게 입으시면은 약간 웜 톤이지만 쿨 톤 컬러도 좀 소화를 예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비키니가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의류회사에서 5년 정도 MD로 근무를 했었고요. 그리고 핏키니도 지금 햇수로 벌써 7년차 정도 되었네요. 퍼스널 컬러 전문 교육을 수료를 한 저희 두 전문가에게 맡겨주신다면 조금 더 디테일하고 정확한 당신의 퍼스널 컬러를 찾아드릴게요. 의상 맞춤 문의 혹은 방문 예약 상담은 카카오톡 키스모리로 주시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도 행복하세요.